김해시는 지난 25일 김해시청 대회의실에서 6.25전쟁 제74주년 기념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홍태용 시장, 류명열 시의회 의장, 참전용사와 유가족을 비롯한 보훈단체 회원과 기관단체장, 군부대장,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기념식은 국민의례 유공자 표창 수여, 기념사, 격려사에 이어 6.25 참전 유공자회 배대한 김해시 지회장의 회고사, 기념공연 6.25의 노래 제창, 만세삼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홍태용 시장은 기념사에서 지금의 평화와 번영을 누릴 수 있는 건 참전용사와 여기에 계신 여러분의 피와 땀으로 맺은 결실임을 잊지 않겠다며 동시에 언제든 비극의 역사는 반복될 수 있음을 상기하며 항구적 평화와 번영을 지키는 일이 우리 모두의 사명임을 가슴 깊이 되새기겠다고 말했습니다.